네, 안녕하세요. 한국소년입니다. 이번에는 닌텐도 DS 할 건데요. 네, 무슨 게임 하냐면 이 안에 제가 지금 TT집인데 이 안에 있는 걸 다 하겠습니다. 아, 몇 가지나 하겠습니다. 불편한데 약간? 아니, 너는 뭐해? 친구가 지금 이상한 짓을 하고 있어요. 이상한 짓. 야, 승원이 와. 와. 난 우선 들어가 있어야지. 어, 니 보지 마리, 근데. 야, 니 책상 위에서 해라.
고마워. 어, 찾았다.
처음부터 죽이기 없음. 오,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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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들어왔네. 야, 컴퓨터는 절대 만지지 마.
안 들어갔는데?
참여했습니다. 떴다. 아, 맞다. 아직이지.
참여했어.
이제 참여했구나.
처리 부대. 오, 간지.
어딨어? 내 쪽에 없는 것 같고. 내가 힌트를 줬대, 아까 전에.
응?
힌트를 줬다고.
어디 떨어졌는데?
응? 어? 참고로 나 스나이퍼인데 다른 스나이퍼임. 그 캐릭터 바꾸면 스나이퍼 바뀌잖아. 그 스나야. 깜짝이야. 사람 받는 줄 알았네. 설마 여기 없겠지. 어디 갔지? 좀 멀리 있고.
니 컴퓨터 만졌나?
응. 컴퓨터 쪽 아닌데?
오.
거기 어떻게 가지? 난 너의 무기를 먹었다. 안 돼! 안 돼! 어? 갱 쏘는데? 반전? 아니? 안 돼!
<laughs>
응, 뭐지? 했는데 갑자기, 으아.
아, 니 또 그 위에 있나? 그만 좀 있어라.
잠깐만, 나 무기 바뀌었어. 어, 무기 찾았다. 아닌데? 이거 먹었어? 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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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폭함. 자폭. <laughs> 나 자폭됐는데?
뭐지? 응?
어, 야!
뭐지?
왜 건드리냐고.
컴퓨터가 뭔지 모름. 아, 그 컴퓨터가 그 컴퓨터였구나.
지금 나 타임임.
너무 단순하게 속아 넘어갔어. 어? 먹었어. 야, 내 쪽에서 하니까 안 보여요.
아, 힘들어. 응? 응? 으아. 으아. 아, 그만 좀 하라고. 그만 좀 하라고 했잖아. 지금 공격하면 니, 뭔데? 니 혼자 뭐 하는데? 지금 공격하면 니 그걸로, 니 그거, 뭐야.
어, 야, 연막탄 없어, 여기에는? 어?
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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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야, 우리들이 안 되게.
잠깐만, 어디 갔어?
지금 공격하지 말라 했자.
아, 됐어. 먹었어. 아니, 아니, 주마하지 말라는. 아니, 아니, 먹으라는. 어? 내 건가? 아니, 아니잖아. 아니.
매니 총알.
응?
어?
<laughs>
어? 어? 어?
아니, 건드렸구나. 왜 건드려?
널 건드렸어. 어?
내가 그 컴퓨터 건드리지 말라 했잖아.
아니, 그냥 뭐지? 하면서 가까이 간다. 어, 뭐 죽는 게 있잖아 하면서 그냥 죽었어. 찾았당. 수고하시오.
죽으면 아주 아주 짜증날 거야.
나는 바주카포요.
응. 이 맵 처음 보지?
처음 보는 맵일수록 쫄아야지.
컴퓨터 건드리지 말이.
어차피 여긴 처음 보는 데라서 컴퓨터가 어딘지 몰라요. 야! 긴장을 놓지 말아야 되겠다.
그 시간 있나 이거?
반전? 나니? 어, 나 한 발 남았네.
<laughs> 대기 중.
야, 여기 시간 왜 이렇게 많이, 시간이 왜 이래 있어? 아니, 시간이 왜 있어? 대기하고 있다고?
응.
대기하고 있으면 안 가면 되지. 어?
응, 그러면 될 것 같나.
뭐야?
어.
어, 이거 안 뛰어도 되구나. 이거 연막탄 안 주네? 너무 치사하네. 일단은 권총을 들고. 응.
나 잠깐 타임.
이 종소리가 들리면은 내가 있다고.
잠깐 타임이디.
아이씨, 왜 계속 두 번 클릭해요?
나 분명 타임이라 얘기했다.
아! 뭐야, 벽 꼈어. 아, 꼈다. 야, 꼈다, 꼈다, 꼈다. 와, 버그 잼. 아, 버그, 버그. 오, 꼈다, 꼈다, 꼈다. 재밌다, 재밌다. 어, 꼈다. 아, 잠만, 나 꼈다.
나 이제 타임 끝이다.
소리가 뭐가 좀 가까워졌지 않았나?
점점 더 멀어져 간다. 멀리 있군. 아니! 아니! 아니!
아, 근데 왜 자꾸 만지냐고.
아니, 지나가다, 총알인가 싶어서 죽었어. 야, 리스폰을 30시간으로 해놓으면 어떡해? 어?
응?
리스폰 시간을 30초나 해놓으면 어떡해?
왜?
지금 30초야.
나도 알고 있어.
한참 기다리는. 니 아까 그래서 좀 늦게 나왔구나. 야, 이거 한 2, 4초 정도는 주지.
다쳤다.
어? 뭐가 아까 뭔가 가까워졌었어. 이 소리를 주의 깊게 듣는 게 좋을 것이.
너 설마 컴퓨터 만졌어?
아니? 뭔가 가까워지는 것 같아. 못한 치까. 아, 씻겼다. 어. 나 왜 이렇게 자주 피지?
20분만 하고 꺼야겠다. 이거 방송 종료해야겠다. 아니, 넌 어딨어? 아, 그만 만지라고! 아, 그만 만지라 했지?
어?
했지?
같이 죽자! 안 돼!
했지?
같이 죽자! 어, 안 돼! 같이 죽었어!
진짜 내가 그만하자. 만지지 말라 했잖아.
아니. 만지는 건 잘못했어.
야, 이거 말고 우리 마리오 카트 하자.
나 재미없어.
아니, 우리 그거 좀비 게임 할래.
응.
싫다. 좀비 게임 하지 말고 다른 멀티 게임 찾자.
아, 저번에 그거 하는 거 재밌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근데 등 맞추기 어렵잖아, 그거는.
응?
그건 등 맞추기 어렵잖아.
그거 하면 안 돼.
그래, 그거 하자.
참 중요해, 중요해. 어, 찾았다.
너 데드 머시기자.
어, Touch the Dead.
소리 다 줄이고 해야지. 야야, 이거 순간 개지 모든 줄. 씩씩씩씩.
야, 근데 내 우리 바로 어떻게 쓰지, 어떻게 쓰지, 어떻게 쓰지 하다가 딱 확인하고.
병 만들기. 멀티. 오, 딜리셔스. 경험 이렇게 들린다. 오, 딜리셔스. 좋았다. 야, 내가 호미질 할게.
어, 미안.
튕겼어, 나?
응. 야, 이번엔 총 필요하겠네.
응?
이번엔 총.
누가?
우리. 야, 우리 처음부터 나오는 거 알고 있지? 오야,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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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잠깐만, 내가.
잠만, 잠만, 나 안 보여, 안 보여.
난 안 보여. 나 따발총 실수로 썼어. 내가 호미질. 등 뒤네, 등 뒤.
응, 그니까. 야, 잠만, 잠만! 호미해!
어때? 잠깐만, 내가 왜 샷발 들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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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이 밑으로 갈 때 그때 계속 돌려리.
어?
얼굴이 밑으로 갈 때.
어, 씨. 잠깐만. 아이씨. 왜 갑자기 클릭이 안 됐어?
계속 돌리고 있어, 니는.
어?
계속 돌리고 있으라고.
어, 씨.
야, 계속 돌려, 계속 돌려.
뱅글뱅글 어지럽다. 뱅글뱅글 어지럽다.
어지러워도 계속 돌려요.
뱅글뱅글 어지럽다.
나 이거 죽으면, 아, 야! 지금 옆으로 돌려!
아!
아.
야, 얘가 계속 터치가 안 돼. 되다가 계속.
그건 내가 조정할게.
그래?
야, 우선 권총으로 해리.
야, 왜 가만히 있어?
입으로.
야, 그렇게 하면 애 등 안 보여준다.
됐다! 아, 미안.
<laughs> 갑자기 됐다. 왜 옆으로 가?
이때다! 이때다.
야, HP 한쪽 따랐어. 약 올리기. 돈자 거의 멈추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 야, 니 빠르 들고 있어 봐봐.
잠깐만. 하고 있어봐. 여보세요? 학원 마쳐서 경호네 집에 놀고 있어. 왜요? 괜찮아요. 아니? 뭐, 학교에 정숙이 있어가지고 별로 그렇진 않았어.
오!
아니에요. 응. 아버지, 어? 통닭.
뭐야?
응.
뭐 동영상이 10분인데 이렇게 크게 되다니.
나,
저장 구간 부족하겠다.
그거,
네, 저장 구간. 야, 니가 빨로 들으라고. 들었나?
통화 중인데.
아, 진짜 아직?
아,
아, 힘들어. 아, 맞다. 이거 있었지? 아, 맞다.
나니.
이거 있었지? 승환이, 이거 있었지? 괜찮아. 야, 가자!
빠로질!
야, 아, 아.
아니, 왜 갑자기 터치가 안 돼? 됐어.
손으로 하지 마라. 내가 죽을 때까지 죽으면 방송 종료이고 이기면 방송 계속합니다. 오야. 오야, 간다!
얘는 이거 최대 파워로 돌리는 중. 이거 대박 빨리 돌리면 등 보이게 할 수 있다. 야, 나 졸라 빠르게 돌리자.